출범부터 원구성을 두고 잡음이 일었던 충청광역연합의회가 갈등을 봉합하고 공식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충청권 4개 시도도 공동 현안과 초광역 사업에 서로 협력해 나가겠다는 계획입니다. 이유진 기자입니다.
충청광역연합의회가 출범 두 달여 만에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충남과 대전 의원 3명이 각각 원구성에 대한 이견과 건강 문제로 이탈한 자리도 다시 채워져 4개 시도 16명으로 꾸려졌습니다. 의회 운영과 초광역 행정산업, 초광역 건설환경 등 3개 상임위원회와 윤리특별위원회 구성도 마무리했습니다. 충청광역연합의 1회 추경안과 의회 운영 관련 조례안 심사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업무에 돌입했습니다. 청주공항 특별법 발의에 맞춰 민간 전용 활주로 신설을 촉구하는 연합의회 차원의 건의안을 만장일치로 택했습니다.
찬성 15명으로. 지역의 이해관계와 목소리가 다를 수 있지만 우리는 충청권 전체의 발전과 공동체의 이익이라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가기 위해 모였다는 것을 잊지 않고 한마음 한뜻으로
충청광역연합은 광역 투어 패스와 시티 투어 등 3억 원 규모의 관광 사업을 통해 충청권 공조에 첫 발을 뗄 계획입니다. 이번 추경안에 반영된 관련 예산이 의회 문턱을 넘으면 올해 하반기부터 운영할 계획입니다.
나아가기 위해.
국내외 정치 경제적 상황으로 인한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충청권 주민의 행복과 지역 균형 발전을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충청권 4개 시도 광역연합과 의회가 각자의 이해관계와 반목을 넘어 국가 균형 발전을 주도할 메가시티 체제로 거듭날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이유진입니다.